大家好. 서경대학교 언어문화교육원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언어문화교육원은 서경대학교의 부속기관으로서 이천십육 년 사월에 설립되었습니다. 그동안 많은 해외 대학과 교류하면서 본 대학의 한국어 과정에 대한 요청이 있었습니다만 올해 그 요청에 부응하여 비로소 첫 발을 딛게 되었습니다. 우리 대학의 가치는 한류와 산학 역량, 그리고 지역과 국가에 대한 공헌으로 집약됩니다. 이 중에서도 한류의 바람은 지금 매해 증가하고 있는 외국인 유학생으로 입증되고 있습니다. 외국인 유학생 여러분들은 언어문화교육원의 한국어 공부를 통해서 한국인과 한국 사회에 대한 이해를 넓히고 서로의 문화를 존중하며 더 나아가 국제사회의 훌륭한 인재로서 거듭나게 될 것입니다. 여러분들의 건승을 빕니다. 감사합니다.